안녕하세요. 만들고TV의 철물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댁 그 욕실이나 화장실에 보면은 이제 샤워부스가 있죠. 그죠? 물론 없는 집도 있지만 요즘 대다수가 보통 샤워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. 샤워부스에 들어가는 철물, 이 부속들을 용어를 모른다든지 이 뭐 이렇게 정확한 이 이름을 몰라서 조금 이제 당황스러운 경우가 있는데, 이 철물들도 결국은 수명이 있겠죠. 그죠? 특히 욕실은 이 습도, 이 습기가 많고 물을 많이 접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철물들이 아무래도 조금 수명 주기가 좀 짧습니다. 용품입니다. 요즘에는 샤워부스 자체가 조금 일체형으로 돼가 나오는 부분이 많은데, 요 제품들은 또 요 제품대로 또 알고 계셔야 되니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하단에 보시면은 벽 바닥 보시면은 바닥 타일과 샤워부스 공간이 조금 떠가 있어요. 보통 보면 떠가 있는데 밑에 하단에 이렇게 지지해 놓은 지지대, 여기 조절이 됩니다. 높낮이가 이렇게 조절이 돼요. 돌아가면서 하단 지지대, 벽 쪽은 벽 이 잡아주는 브라켓이라죠. 이 유리 브라켓이 2개 내지는 3개가 붙어요. 기장이 좀 길죠, 그죠? 높이가 높기 때문에 2개 내지는 3개가 붙습니다. 그죠? 이렇게 생긴 브라켓이 있고, 그 다음 상단에 보시면은 요 지금 밑에 바닥과 벽은 어느 정도 고정이 되는데, 이렇게 만나는 부분에서는 유리 끝 부분이 까딱까딱거리기 때문에 요렇게 대각으로 잡아줄 수 있는 지지대, 19파이 그 스텐 파이프입니다. 19파이 스텐 파이프로 파이프가 길게 벽 부분, 여기 벽 부분을 잡아주겠죠. 그죠? 잡아주면 전체적으로 유리가 하나의 파티션 역할을 하면서 그 옆에 변기 세면대 쪽을 분리시켜주는, 그죠? 그런 유리가 설치되는 부분이고, 요즘에는 그냥 아예 자체 이제 샤워부스 통으로 해가지고 문짝이 별도로 달리고, 그죠? 그런 경우가 많아요. 예, 그런 경우는 이제 이런 이 프로파일이 들어가죠. 그죠? 프로파일이라고 이 가스켓, 고무 가스켓이 들어가는데, 기본적으로 90도, 135도, 자석형 요렇게 나누시면 됩니다. 직각으로 이렇게 세워지는 게 90도입니다. 그죠? 135도는 뭐냐면은, 135도는 이렇게 보면 끼워지면서 유리가 위에서 상단에 끼워졌다 봤을 때 살짝 누웠죠. 그죠? 살짝 누웠습니다. 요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차이가 납니다. 그죠? 그죠? 있고 살짝 누웠고 그 차이입니다. 그죠? 똑같은 조건에서 봤을 때. 그래서 90도가 되고 135도가 되는 겁니다. 이 두 가지 제품이 있고, 요거는 제가 그냥 참고용으로 가져왔는데, 요거는 강화도 유리용 지금 프로파일이라고 보시면 되죠. 요 친구는 90도밖에 없습니다. 요거는 10mm죠. 그죠? 10T. 부스가 8T입니다. 8T 내지는 10T고, 보통 8T를 쓰기 때문에 90도짜리, 135도짜리가 있다는 거. 그 다음 요거는 자석형입니다. 그죠? 서로 맞붙는 자석형. 보통 자석형이 요즘에 유난히 많아요. 그죠? 기존에 그 원 파티션, 그냥 일반적인 파티션형 샤워부스 같으면 그냥 한쪽 모서리를 끼우고 마는데, 서로 샤워부스 내에도 문이 달려, 도어가 달리다 보니까 또 도어 부분 또 이렇게 접촉되는 부분이 있겠죠. 그죠? 경첩 그 힌지 쪽 말고 문이 열고 닫히면은 유리가 닫혀가 고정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요 유리 도어 부분 끼우고 도어 맞은편에 이걸 끼워서 서로 딱 붙게끔, 그죠? 그러면 유리문이 딱 고정되어 있는 거죠. 그죠? 그런 원리가 된다는 거. 들은 기본 수명이 있습니다. 그죠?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욕실이나 화장실에는 습기가 많고 물을 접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 제품들은 아무래도 이제 햇빛은 안 보지만 물을 빨리 접하고 또 말리고 물을 접하고 이래 반복되다 보면은 아무래도 수명이 있겠죠. 그죠? 수명이 있으면 이렇게 부러진다든지 잘 부러집니다. 부러진다든지 색이 완전히 노랗게 변한다든지 보기가 안 좋죠. 예, 그렇게 이 수명이 있기 때문에 교체 주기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육안으로 노란색이 들었다 아니면 부러진다 그러면 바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. 저희한테 전화. 수적으로 손잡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다 이걸 겁니다. 450짜리 여기 센터와 센터까지 간격이 약 45cm 정도 될 겁니다. 재 보시면은 타공되어 있는 요 45cm짜리 요 기역자형 손잡이가 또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 장구형 손잡이라 해가지고 장구 모양처럼 생겼죠. 그죠? 저희가 부를 때는 그래 부릅니다. 자, 샤워부스 경첩, 샤워부스 유리 경첩은 저희가 지금 취급하고 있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유리대 벽, 유리대 벽이고, 유리대 벽은 이렇게 생겼죠. 그죠? 요 벽면에 부착되면서 앞에 바로 도어가 물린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접어지고 펴지고, 그죠? 접어지고 펴지고 하겠죠. 자, 그 다음 유리 대 유리가 있습니다. 유리 대 유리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유리와 여기 유리가 물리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여기 유리벽이 있고, 그죠? 일직선으로 또 여기 유리문이 달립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이 접어졌다가 펴졌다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. 그래 되다 보면은 이렇게 생긴 경첩이 또 달립니다. 유리 대 유리, 유리 대 벽, 그죠? 요게 안에 타공지본이라 하는데, 타공지본은 지금 여러분 댁에 보통 보면 저희 집 제품이랑 거의 호환이 되더라고요. 호환이 맞고 아니면 치수가 똑같다든지. 이렇게 카바를 육각 렌치로 체결되어 있는데 요 두 개를 빼보면은, 카바를 벗겨보면은 안에가 요렇게 생겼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제 요렇게 유리가 물려야 되면은 이게 타공이 돼 가지고 유리가 요렇게 따져 있어야지 유리를 딱 물고 있겠죠. 실질적으로, 그죠? 카바를 딱 세웠을 때, 그죠? 그래야지 물고 있지. 그냥 여기 앞에서 바로 그냥 그 고무 와샤 같은 걸로 해갖고 볼트 체결로 되게끔 돼 있으면 유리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못 버티겠죠. 그죠? 그래서 요렇게 타공지본 모양으로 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모양이 안에 따져가 있습니다. 그죠? 여기 안에 상세하게 또 도면을 보면은 요런 식으로 돼 있죠. 제가 이거 지금 요렇게 하니까 잘 안 보여가지고 제가 뒤에 받쳐 드릴게요. 잘 보이게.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죠? 위에 치수 보면은 62라 되어 있고 밑에 치수는 64라 되어 있을 겁니다. 그죠? 위에 치수 62, 그 다음에 밑에 하단 치수가 64, 그 다음 높이를 보면은 전체 높이는 34일 겁니다. 전체 치수는 34고, 그 다음 밑에 안에 그 27이라는 건 뭐냐면은 위에 요렇게 볼록하게 생긴 요 굴곡이 있죠. 그죠? 여기도 반대편에도 굴곡이 있고, 요 지름은 15 정도 됩니다. 전체 라운드 되는 지름은 요 센터 지점에서 밑에 끝까지 그 전체 길이까지가 27이라는 뜻이겠죠. 그죠? 27이라는 뜻이고, 요 치수를 여러분 댁에 지금 이런 샤워부스를 교환을 해야 되는데 안에 치수를 모르겠다 그러면 제가 요 보여드리는 이 치수와 동일하면은 저희 제품과 호환이 되는 겁니다. 저희 제품으로 주문하시면은 똑같이 여러분이 직접 육각 렌치죠. 그죠? 육각 렌치만 있으면은 요 제품을 구매를 받으셔서 직접 교환이 가능합니다. 이 제품도 똑같이 뭐 욕실은 어차피 수분이 있고 물기가 많이 가는 그 공간이다 보니까 똑같은 소모품이 수명이 오래 못 가겠죠. 그죠? 똑같습니다. 다른 철물이랑 손잡이라든지 프로파일이라든지 다 똑같은 부분. 자, 샤워부스 프로파일. 자, 이 지금 샤워부스 같은 경우는 자석 내장형 프로파일입니다. 자석이 안에 들어가 있죠. 자석 내장형 프로파일이고, 이렇게 두 개가 한 개가 붙으면서 한 겹으로 붙으면서 이렇게 밀착이 되는 겁니다. 그죠? 이 프로파일은 일반적인 프로파일하고 또 다르죠. 그죠? 샤워부스는 우리 자석형 프로파일, 그리고 일반형 프로파일은 이렇게 보시면은 요 지금 밑에 물튐 방지로 돼 있죠. 요거는 자석이 내장이 안 돼 있습니다. 그죠? 자석이 내장이 안 돼 있는 일반형 프로파일이고, 옆에 이렇게 까만 띠가 있는 요런 자석이 이제 내장되어 있단 말이죠. 요 자석이 들어가 있는 거는 자석형 프로파일입니다.
자, 이 프로파일 보셨고, 그 다음 손잡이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요 일반적인 그 손잡이하고 다르죠. 샤워부스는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스밴 재질이고, 이게 450p입니다. 센터와 요 센터 간의 거리 간격이 미리로 450입니다. 예, 요런 손잡이가 있다는 거. 보통 요런 손잡이로 되어 있죠. 그죠? 이렇게 되어 있고, 힌지는 지금 요거는 일체 자체 힌지 일체형입니다. 감사합니다. 만들고 TV였습니다.